안녕하세요. ABS 온라인핏의 트레이너 홍지원입니다. 자, 오늘 리얼타임 트레이닝에서 다뤄볼 운동은요, 어깨 운동, 제가 실제로 트레이닝을 진행하는 어깨 운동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여덟, 아홉, 여섯.
전체적인 운동 프로그램은요, 선피로와 그리고 이 전 시간에 했었던 descending이 약간 섞인 상황에 레터럴 레이즈가 들어가게끔 되어져 있고요. 그 이후에 바로 쉬는 시간을 상당히 제한한 형태의 프레스를 이어감으로써 어깨의 피로감을 30분 안에 최대한 극대화시킬 수 있는 트레이닝 구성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레터럴 레이즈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첫 세트의 중량을 10kg를 가지고 시작을 할 거고요. 대략 15개 정도가 지나고 나면 실패 지점이 오겠죠? 첫 번째 실패 지점에서 8kg로, 그 다음에는 6kg로 해서 결과적으로는 어떻게든 세 단계에 거쳐서 가능한 한 50개를 이어서 최대한 빨리 진행하는 게 목표고요. 이 과정에 있어서 뒤로 갈수록 어느 정도의 치팅과 반동은 약간 허용할 생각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첫 세트 종료가 아니구나. 바로 이어서. <laughs> 자, 10kg에서 8kg로 바꿔 들었죠? 그럼 이제 16입니다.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6, 7, 8, 9, 30.
자, 30개, 20개가 <clears throat> 남았습니다. 이제부터는 약간의 치팅도
실패 지점에서 이어갈 생각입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만.
자, 50개. 이거 괜히 이걸로 한다고 얘기했나 좀 후회가 되네요. 자, 우선 50개를 10kg에서 시작, 8kg, 6kg까지 실패 지점마다 끊어서 갔고요. 이제 휴식 시간은 반복 횟수가 50개나 됐기 때문에 조금 길게 가져갈 예정입니다. 대략 한 2분에서 1분 45초 정도의 쉬는 시간을 갖고, 이번에는 10kg부터 다시 또 이어가는데 피로도가 누적된 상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반복 횟수가 더 줄어든 상태에서 실패 지점을 맞이하겠죠. 그래서 대신 아까 10, 8, 6에 이어서 이번에는 4kg까지도 사용하더라도 무조건 50개는 채우는 걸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대충 얼마나 지났지? 자, 두 번째 세트 10kg로 10개 목표로 하겠습니다. 10개. 자, 이번에 8kg로 10개. 아, 잘못 잡았네. 8kg로 10개. 셋, 넷, 15, 16, 17, 18, 19, 20. 자세가 점점 망가지죠? 자, 20개 이제 6kg로 12개 목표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2개.
하나, 마지막! 그만! 자, 마지막 4kg로 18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자 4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0.
자, 이번에는 아까 2분보다 쉬는 시간을 30초 정도 늘려서 2분 30초로 약간 더 쉬는 시간을 운영할 예정이고요. 보시는 분들 마찬가지로 쉬는 시간을 약간 탄력적으로는 이용하시되 아무리 길어도 3분이 넘지는 않게 만드시고, 짧을 경우에는 저는 한 30초, 45초도 쉬는 시간을 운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따가 뒤에 숄더 프레스 할 때는 좀 더 쉬는 시간을 줄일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좋은 댓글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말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좀 더 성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운동 시작하니까 <laughs> 그 마음이 유지되기 은근히 어려워. 좀 더 쉬어도 돼? 아싸. <laughs> 얼마나 지났어요? 됐어, 그냥 해. 자, <laughs> 이번에는 성격이 급한 편이라. 자, 대신 이제 8kg부터 시작해가지고 2kg까지 넘어갈 수도 있고 4kg에서 끝날 수도 있고. 자, 8kg로 먼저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초반에는 최대한 정자세 유지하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하나 더. 12개. 이번엔 6kg 넘어가서 가능하다면 15개가 하고 싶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5개만 더 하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12개, 15개 합하면 27개. 4kg로 내려갑니다. 28, 29, 30, 31, 32, 33, 34, 35, 36. 4개만 더 하자. 37, 38, 39, 40. 결국 2kg까지 쓰네요. 운동만 잘 되면 장땡이지 자존심은 굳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0.
잠깐 덤벨 정리 좀 하겠습니다. 물론 회원님들 없지만 덤벨도 정리를 하고, 항상 우리 보고 계신 ABS 온라인 피지 구독자님들은 덤벨 바벨 정리, 플레이트 정리를 잘 하시는, 항상 자기 자리를 깨끗하게 정리하시는 매너 있는 헬스 매니아, 운동 매니아가 되시길 바라면서, 자, 앞에 3세트는 50개씩 해서 150개를 지금 현재 피로감을 준 상태입니다. 이제 뒤에 이어서 3세트는 실질적으로 이제 이 피로감이 어느 정도 누적된 상태에서 12개에서 15개 정도를 상당히 고립된 정확한 자세로 진행할 수 있는 중량을 선택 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8kg를 선택할 건데요. 이 8kg를 가지고 10개까지는 최대한 정자세를 유지하고 실패 지점에 가까워졌을 때 한 5개 정도는 최대한 약간의 치팅도 이용해서 절정 수축감을 좀 많이 줄 거예요. 특히나 레이즈는, 지금 제가 하는 레이즈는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들어 올리는 레이즈라기보단 바깥으로 찔러내는 형태의 레이즈거든요. 고립감이 최대화되는 대신 이제 어깨 관절에 불편함이 있거나 유연성이 떨어지는 분들은 들어 올리는 과정에서 멀리 던지기 때문에 견봉이 눌리지만 어깨가 갈리는 이런 느낌이 있을 수가 있어요. 하시고 따라 하시다가 제가 하는 자세와 좀 안 맞는다, 이게 어깨에 좀 갈림을 만든다라고 했을 때는 찌르는 자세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들어 올리는 레이즈를 하셔도 무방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중량이 좀 안 들어도 이 자세를 선호하고요. 자, 편집하고 쉬었다 가는 거 아닙니다. 지금 <laughs> 감독님이 위치가 너무 한 군데라고 지루하다고 앵글을 바꾸자고 해서 자리만 바꿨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가능한 한 정자세로 지금 찍으면 되나요? 자, 15개를 목표로 하겠습니다. 하나, 바깥으로 찔르기 레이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절정 수축. 자, 셋, 넷, 마지막 그만. 첫 세트 끝났고요. 자, 이제부터는 쉬는 시간 많이 안 줍니다. 45초. 감독님 45초. 저 대신 좀 세주세요. 저 힘들어요. 레터럴 레이즈 정확하게 하고 자극을 높여서 하면 정말 피로감이 높은데, 쉬는 시간이 길어지면 어깨 다관절, 이제 ball and socket 형태 이렇게 좀 많이 움직일 수 있는 관절 특성상 피로도에는 회복이 빠르기 때문에 너무 쉬는 시간을 많이 주실 필요가 굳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깨 운동 하시는 분들 중량을 아주 많이 다룰 게 아니라고 하면 상당히 피로감을 높이고 쉬는 시간을 줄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몇 초 남았나요? Go!
두 번째 세트, 셋, 넷, 절정수축, 다섯, 줄정수축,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호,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그만.
사실 제가 운동할 때마다 촬영할 때가 더 힘든 것 같기는 해요.
중간에 부가적인 설명도 들어가는
더 설명하고 길게 설명해드리고 싶은데 하나하고 둘, 셋, 넷 카운팅도 해야 되면서 <laughs> 중간에 설명까지 하려니까 입이 두 개였으면 좋겠네요. 자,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해 주시면서 좀 내용이 좀 부족하거나 어색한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쁜 마음으로 봐주시길. 몇 초 남았나요?
좀 나왔는데 다음 거는 약간만 돌아서.
이렇게? 네. 이쪽으로요? 알겠습니다. 거울이 안 보이는데. 자, 갈게요. 이 정도 됐나요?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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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자, 그만. 자, 첫 번째,
저 가운데 맞아요? 첫 번째 운동이 레터럴 레이즈 50개씩 3세트, 그리고 15개 정도 할 수 있는 중량으로 약간 치팅을 썼지만 3세트를 앞에 거는 쉬는 시간을 길게 주고 뒤에 3세트는 45초 간격에 쉬는 시간을 주고 지금 이 앞에 선피로 트레이닝 플러스 더 이제 descending 세트가 끝이 났습니다. 자, 이제부터 중요한데요. 자, 지금 보면 어깨가 피로감이 많이 지금 누적이 돼 있을 거예요. 들면 드는 것조차 힘든 상태가 될 텐데 여기서 복합 관절 운동, 지금 한 관절만 갖고 운동했지만 한 관절을 더 쓰는 프레스 종류를 집어넣었을 때 소위 말하는 삼두근의 개입보다 어깨의 피로감이 높음으로 인해서 어깨를 좀 더더욱 이중으로 피로감을 줄 수 있게 만드는 이제 프레스를 진행할 건데, 여기에서 중량 선택은 평상시에 다루던 중량의 반복 횟수 10개나 12개를 기준으로 했을 때 80%에서 운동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많게는 60%까지도 원래 다루던 프레스 중량보다 낮춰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장소 옮기죠.
자, 장소 옮겨왔고요. 저는 이제 장비, 그러니까 머신을 이용해서 사용을 할 건데요. 이 머신을 이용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장비 세팅하고 이제 쉬는 시간을 짧게 잡고 숄더 프레스를 할 건데, 이 머신이 그런 점에서 상당히 수월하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보시는 분들이 같은 종류의 머신을 헬스클럽에 구비하지 못했을 경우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보고요. machine shoulder press가 없는 경우도 있을 텐데, 이런 경우에는 덤벨 shoulder press나 front press, 그리고 behind neck press, 내지는 스미스 머신을 이용한 다양한 프레스들을 같은 실시간 타이밍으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 뒤에 front shoulder press standing하고 뒤에 이어질 예정이니까요. 보시면서 굳이 장비를 똑같은 걸 이용하신다든가 똑같은 운동이 아니더라도 같은 프레스 계통이면 다 상관이 없습니다. 자, 원판 좀 바로 끼겠습니다. 원판을 반복 횟수는 대략 12개 정도에 맞춰서 중량을 선택을 해볼 건데요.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선피로를 한 후에 피로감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평상시 이용하는 중량의 상급자분들은 80%, 그리고 초급자, 중급자분들은 한 60에서 70% 정도의 중량을 가지고 숄더 프레스를 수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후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아, 두 개. 그만. 첫 세트 끝. 팔꿈치 아대주 가져올게요. 자, 마이크는 들리고 있을 텐데 제가 이제 38, 84년생, 저보다 당연히 나이가 있으신 유저님들도 많을 테고 하는데 아무래도 관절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이 추임새 미안한데 한번 끼는 거 도와주시면 안 돼요? 잡고 당겨. 자자자. 하나, 둘, 셋. 오케이. <laughs> 자, 하나, 둘, 셋. 내가 지금 이렇게 땀이 나서. 자, 아델 착용했고요. 쉬는 시간 얼마 지난지 혹시 보이세요? 오케이. 1분 30초 미만으로 쉽니다. 전 바로 들어가겠어요. 아까 12개를 했고요. 제대로 쉬는 시간을 잘 조절했다면 한 개라도 반복 횟수가 줄어야지 너무 과하게 쉬지 않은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그만.
자, 두 번째 세트가 끝났고요. 반복 횟수가 12개에서 10개로 줄었죠? 지금 생각보다 많이 줄었는데 원래는 11개까지 의도했거든요. 쉬는 시간이 짧았다거나 운동의 피로감이 높다는 뜻이겠죠? 후자 쪽이었으면 좋겠는데, 자, 중량 5kg만 낮추겠습니다. 세트가 끝나자마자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아이고 힘들다 쉬어야겠다가 아니라 지금 이 중량과 이 가동 범위가 그리고 운동의 템포가 현재 운동을 진행하는데 가장 적합한 중량과 가동 범위인가를 빨리 선택해서 필요하다면 중량을 낮추거나 내지는 부족하다면 중량을 높이는 빠른 태세 전환이 <laughs> 중요합니다. 이거 아대가 왜 이렇게 안 차지냐. 씨. 자, 세 번째 세트 반복 횟수 다시 한 10회 이상을 노릴까 생각 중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후, 마지막. 자, 중량을 5kg 낮췄는데도 <laughs> 반복 횟수가 10개밖에 안 나오네요. 자, 4세트 계획했으니까 마지막 한 세트. 지금 이 중량으로 똑같이 1분 30초 미만으로 쉬면은 제가 봤을 때 8개도 안 나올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럴 때는 자존심을 버리고 과감하게 중량 다시 낮춰줍니다. 5kg만 빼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선피로 후에 하는 숄더 프레스는 쉬는 시간이 제한이 되게 중요합니다. 지금 여기서 많이 쉬어버리면 기껏 레터럴 레이즈로 지치게 만든 주동근인 삼각근을, 어깨 근육이죠. 휴식 시간을 많이 갖게 만들어서 운동이 적응되게끔 만들어버리니까 쉬는 시간이 너무 초과되지 않게 주의합니다. 자, machine shoulder press의 마지막 세트입니다. 10개 목표. 7, 8, 9, 그만. 자, 자리 옮겨왔고요. 그리고 아직 세팅을 하고 원판을 끼기 전입니다. 앞에 machine shoulder press에서 여기까지는 세팅 시간까지 합쳐서 한 2분 30초 정도 소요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길을 경우에는 3분 정도 쉬어서 이 다음 세트에도 충분한 <laughs> 파워를 낼 수 있는 힘을 좀 비축해 놓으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제 원판 끼고 여기서는 아마 중량이 훨씬 더 줄어들 것 같아요. 제가 평상시에 반복 횟수 12개 정도를 노리는 중량이 사실은 20, 20을 꽂고 바벨까지 20kg에서 60kg 정도를 가장 선호해서 진행을 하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땐 15kg도 힘들 것 같아서 10kg로 차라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standing barbell shoulder press를 좋아하는 편입니다. 이제 등받이를 쓰는 운동 같은 경우에는 지면 반력을 등에서도 받기 때문에 운동 방향과 반대되는 쪽이 아니라 등에서도 받고 지면에서도 받고 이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중량은 잘 다뤄지지만 고립감은 좀 떨어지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라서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는 standing barbell front press를 좋아한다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섯. 생각보다 많이 나왔네요. 15개. 자, 마찬가지로 쉬는 시간을 줄여서 1분 30초 미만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5개가 나왔는데 이러면 좀 생각보다 횟수가 나온 편이에요. 그래서 중량을 2.5kg만 올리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이 정도 선피로에다가 프레스까지 첫 번째 프레스가 진행됐으면 어깨가 잘 안 들려야 정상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따라 하시는 분들 중에서 조금 근지구력이 떨어지거나 초중급자에 더 가까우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이 앞선 운동 정도에서 운동을 끊고 후면 삼각근 운동 같은 운동으로 바꿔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전 두 번째 들어갈게요. 쉬는 시간 거의 1분 30초 됐나요? 할게요. 여섯, 일곱, 여덟. 자, 첫 세트가 15개인데 너무 횟수가 많이 나왔다고 2.5kg를 늘려서 도합 5kg를 늘렸더니 반복 횟수가 <laughs> 8개밖에 안 나옵니다. 다음 세트를 또 1분 30초 쉬고 들어가면 반복 횟수가 6개까지 떨어질 것이 자명함으로 자존심을 버리고 다시 중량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랬다 저랬다 하고 있죠? 네. 저희 같이 대회에도 나가고 트레이너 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이렇게 한 세트 한 세트 과연 현재 운동 내가 갖고 있는 에너지와 어깨의 피로도에 비춰봤을 때 지금 몇 번 반복의 횟수가 가장 나에게 지금 현재 상태에서 이상적일 것인가, 그러기 위해서는 중량을 몇 킬로를 설정하는 것이 좋을 것인가, 이거를 매 세트마다 계속 좀 고민을 하면서 운동을 해보시는 게 좀 더 운동을 운동이 아닌 훈련으로서 접근하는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세트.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더.
자, 이제 세 번째 운동인 front barbell shoulder press까지 마무리를 했고요. 지금 대략 한 감독님 한 20분, 25분 지났나요? 거의 여기까지 제가 6세트와 뒤에 4세트, 10세트, 13세트까지가 사실 앞에 뭐 descending이 50개씩 진행되긴 했지만 거의 한 20분에서 25분 차에 종료가 됐거든요. 여기까지를 저는 메인 운동으로 봐요. 오늘 프로그램에 가장 에너지가 좋고 어깨의 피로도가 한 100%를 기준으로 했을 때 한 40%에서 50% 미만으로 떨어지는 시점, 여기까지가 가장 중요한 운동의 하이라이트라고 보고요. 이 뒤에 운동은 감독님 지금 시간 관계상 30분에 끊기로 했죠. 운동의 종류는 이 뒤에 남은 거는 덤벨 shoulder press 3에서 4세트 정도를 더 생각했고요. 그리고 후면 삼각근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상당히 중요하죠. 그래서 reverse fly machine을 이용해서 상체를 숙인 상태에서 reverse fly machine을 이용한 rear deltoid, 그러니까 어깨 후면 삼각근 운동을 또 한 4, 5세트 정도를 계획을 했어요. 자, 오늘 리얼 타임으로 어깨 운동을 보여드렸는데요. 제 예전 동영상 보면은 선피로 트레이닝이 또 나간 적이 꽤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때는 이제 중량을 낮은 중량부터 천천히 계속 올리면서 반복 횟수가 늘어난 50개부터 40개, 35개 막 이렇게 줄어드는 형태의 선피로를 했었고, 오늘은 세트 수 자체는 6세트로 적은 대신 앞에 3세트를 50개씩 중량을 descending, 그러니까 실패 지점이 오면 바로 바꿔주는 형태로 최대한 자세 유지를 함에 포커스를 두고 선피로를 한 형태에서 뒤에 프레스 계통의 운동들을 쉬는 시간을 상당히 잘라서 진행을 해봤습니다. 자, 그럼 뭐가 그렇게 복잡해? 매번 왜 같은 선피로인데 이번 거와 저번 것은 다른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저 역시도, 그리고 저희 ABS 온라인 핏을 보시는 많은 구독자님들도 많이들 그렇게 노력을 하시겠지만, 매번 무언가 비슷한 프로그램에서 좀 더 새로운 프로그램을 약간이라도 조금이라도 변화를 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계시고 있다고 하면은 그것만으로도 상당한 효과의 훈련을 가져갈 수 있으니, 같은 선피로도 조금씩 바꿔보시고 같은 운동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도 쉬는 시간도 압축 내지는 증가 내지는 중량의 증가, 뭐 떨어짐, 뭐 선피로, 그 다음에 컴파운드, 이런 다양한 운동들의 조건들을 적재적소에 배치를 해서 매주 이번 주와 다음 주 그리고 그 다음 주가 계속 색다른 운동으로서 내 근육에게 적응할 시간을 주지 않게끔 만드는, 저는 여기까지 ABS 온라인 핏의 트레이너 홍지원이었습니다. 이전 댓글과 그리고 고마운 저희 반응들, 저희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하고요. 제가 가능한 범위에서는 댓글 달겠지만 만약에 댓글이 다 미치지 못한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그 부분
죄송하다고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